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이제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 지금 일단 미국 선물은 좀 그냥 무난하게 어, 괜찮은 흐름인 것 같아요. 뭐 테슬라, 엔비디아 장전 뭐 조금씩 상승이 있기는 한데 다른 섹터가 좀 더 상승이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일 퍼센트면은 뭐 다른 섹터일 것 같기는 한데 요거는 내일 아침 어떻게 마무리되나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흐름이 나쁘진 않다 정도. 유럽도 한번 볼까요? 어, 유럽도 어, 조금 영국만 상승하고 나머지는 이제 밑꼬리 달고 좀 돌리기는 하네요. 그래서 일단 내일 아침 보시고, 자, 한국만 또 새우등 터질 판이다. 중국 희토류 갑질의 소가리. 이거는 지금 시장에서 반응 어떻게 보일지도 봐야 되는데, 그것보다 차후에 이게 실제로 진행이 되나, 진행이 되면은 관련 기업들에 분명히 영향을 줄 수 있을 법한 좀 내용이 있죠. 어, 묵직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해서 첫 타깃은 한국. 이게 여태까지는 미국과 중국, 미중 패권 다툼으로 서로서로 규제였다면은 이제는 그 주변 국가들, 야, 너니, 너네, 어? 뭐 미국한테 뭐 물품 납품해? 야, 그럼 우리 희토류 쓰면 그거 납품하지 마. 너네 납품하면은 그거 관련해서 우리 희토류 중단할 수도 있어. 이렇게 지금 압박을 하는 내용들이어가지고 희토류 쓴 제품 미국 수출 말라, 한국 등 본격, 본격 압박. 그래서 변압기 제조사의 약속 요구하고 배터리 항공우주도 비상이다. 이게 희토류가 그 좀 세계적으로 음, 대체 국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거든요. 뭐 희토류 자체를 이제 뭐 수집하고 뭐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땅바닥에 있는 흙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희토류가 뭐 좀 희귀한 뭐 이런 느낌보다 제 이름은 희토류지만 엄청 희귀하고 그렇지는 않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그 정제 기술이거든요. 사용하기 전에 정제하는 기술. 근데 이제 그거에 중국을 따라가는 국가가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어, 미국에서도 희토류가 뭐 자원이 없어서 희토류를 뭐 자국에서 뭐 생산하고 그게 아니라 그런 기술을 또 개발하고 그리고 자연 환경 파괴 이런 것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희토류에 대해서 지금 아직까지는 메인으로 힘을 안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희토류 자체는 여기저기서 접할 수 있는데 가공 기술이 지금 중국이 이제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국이 희토류 관련해서 자기들 거 제품 쓰면은 미국한테 수출 말라, 이렇게 처음으로 타국가한테 이제 압박을 넣는 거죠. 이전에 뭐 미국이 계속 했던 거기도 해요. 야, 우리 뭐 반도체 첨단 소재 같은 거 중국한테 판매하지 마. 엔비디아 뭐 압박하고 그거. 근데 이제 중국도 처음으로 미국한테 넘기지 마라, 이런 식으로 압박이 나오다 보니까 아, 이게 뭐 <laughs> 힘이 없으니까 우리나라는 이거는 좀 뒤에 계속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회 수출 금지 경고 어기면은 희토류 판매 중단할 듯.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진짜 중국 시장을 포기할 수도 없고 미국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양측 시장을 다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희토류 뉴스 있을 때 그때 지나가면서 설명드렸는데 희토류 자동차 쪽 뭐 여기도 좀 영향 있을 수 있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지금 뭐 시장에서 희토류 관련들이 주들이 부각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유니온이랑 이제 뭐 노바텍 이런 것들 부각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그것도 그거지만 오히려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게 진짜로 뭐 중단되고 하면은 관련 사업들한테 좀 영향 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미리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제 관세 협상 이십사 일 뭐 가가지고 좀 협상 잘하나, 음, 그거 보시면 되고, 거기서는 나올 수 있는 게 알래스카 엘엔지랑 차량 관세 해가지고 어, 알래스카 관련 주들이 그냥 날마다 반짝반짝은 하는데 시원하게 가진 못해요. 근데 이제 또 저점은 지키다 보니까 관세 협상하러 갔다 해가지고 뭐 엘엔지 키워드 같은 거 하나 나오면은 좀 좋게 힘을 한번 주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국힘 경선 사 인 압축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실적 발표가 밤에 있을 예정이고, 내일은 뭐 테슬라 실적은 좀 봐야겠죠. 그리고서 어, 이십사 일 현지 시간일 겁니다. 미국이랑 우크라이나 광물협정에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뭐 이십사 일날 탁 하고 도장 찍고 그게 아니라 광물협정 들어가서 뭐 이것저것 얘기 오고 가고 하면은 이번 주쯤 해서 이십육 일을 완료로 좀 목표, 완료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주말 끼고 이게 광물협정 키워드가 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삼 일에 그것도 있습니다. 현지 시간이니 이십사 일 되겠죠, 우리나라. 그래서 미국이랑 서방 국가들, 우크라이나 여기서 이제 좀 고위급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그 휴전에 대한 논의 이런 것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푸틴이 또 언급하면서 재건주가 탁 하고 힘 줬는데 연계지어서 이어서 더 이어지나, 그리고 그 뒤에 정상회담 키워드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들이 있고, 우리나라 시간 이제 오후 아홉 시 한미관세 협상 들어간다. 자, 그리고 이십육 일 주말 끼고선 에이에이씨알 미국 암학회가 있죠. 에이비엘바이오 신고가 요 자리 좀 돌파하면서 움직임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돌파하고 좀 슈팅도 잘 만들어줬었고, 워낙 이제 펩트론, 온코닉 테라퓨틱스 뭐 등등 관련 주들 일단은 위에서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암학회에서 이제 발표 기대감, 그리고서 실적 시리즈들. 자, 그 다음에 쭉쭉 넘기고 하면은, 아, 여기 있네요. 희토류 관련해가지고 어, 수출 통제, 이게 이제 전세계 수출 통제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우리나라 그냥 타깃했다는 거, 그거는 좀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실제로 통제가 이어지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선 키워드는 계속 한덕수 관련해서는 뉴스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진짜로 대선 출마를 일단은 생각을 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상으로는 이 정도면은 여의도 밖 한덕수 추대위 쟁걸음. 그래서 한 추대회견 당연히 안다. 어, 당연히 안다. 현역 의원 오십에서 육십 명 접촉했다. 뭐 전화를 통해서든. 그래서 출마 촉구, 그리고 국힘 박수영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출마 의지 있다. 뭐 말이 구십 퍼센트지 구십 퍼센트면은 거의 백 퍼센트죠. 그래서 대선 출마에 대해서 지금 사월 말에서 오월 초, 특히 공직 사퇴 기한 전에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 때문에 또 시간에 오늘 아침에 조금 하락하더니 그냥 또 땡겨 올리고 뭐 출마 기대감 그런 걸로 갖다 또 이제 줄줄줄 샜는데 두 시간에선 또 상승을 만드는, 그래서 이제 출마 기대감이 붙나. 어, 만약에 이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국힘 일 차 컷오프가 이제 네 명 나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사 강 진출. 그래서 저도 여기다가 요렇게 네 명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대로 좀 네 명이 올라오기는 했습니다. 안철수랑 나경원이 좀 박빙이었던 것 같고, 홍준표가 그 투표였나? 그거는 삼십 몇 프로 좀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김문수, 한동훈 순으로 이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래서 요렇게 딱 네 명이 진출이 됐는데 나중에 누가 남냐, 음, 남냐. 그리고 그 남는 사람이 이제 한덕수 해가지고 뭐 단일화, 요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런 것들은 좀 계속 기억을 해둬야겠죠. 그리고 여기 국힘도 경선 일정에 대해서 이제 네 명으로 줄어드는데 뒤에 또 두 명으로 줄어들어요. 이십구 일. 그래가지고 일주일 텀 해서 여기 두 명이 안 들어가면은 관련주들 주르륵 밀릴 수 있겠죠. 지금 안철수 관련주가 밀리다가 여기는 뭐 사실 시장에서 그렇게 메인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 앞에 인물들이 좀 더 메인이죠. 국힘 경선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줄줄줄 새다가 어? 네 명 안에 들어갔네? 해서 기술적인 반등을 좀 만들어내는 모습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뒤에는 <laughs> 일단은 여기는 좀 지울 것 같고, 이렇게 해가지고 두 명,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명, 그리고 한덕수랑 이제 뭐 단일화, 뭐 대선 출마 얘기 나오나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국힘 측은. 자, 그래서 국힘 관련 주들은 뭐 이제 김문수, 평화홀딩스 최근에 뭐 그냥 오락가락하고 있고, 평화산업부터 해서 한덕수 관련해서는 시공테크, 아이스크림 에듀, 대한제당 시리즈 정도가 있는데, 모엔즈가 튈 때는 좀 잘 튀는데 종목이 좀 좋지는 않거든요. 어, 좀 탄탄한 종목은 아니어서 그래도 한덕수 관련해서 시공테크나 아이스크림 에듀가 제일 좀 셉니다. 오일선 제일 타는 흐름을 보여주고, 그다음에 홍준표, 경남스틸, 휴맥스홀딩스, 그 다음에 한동훈 해서 대상홀딩스, 태양금속. 오늘 대상홀딩스가 아까 전에 살짝 음, 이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인물들, 그리고 못 올라가면은 과감하게 바로바로 좀 자르기도 해야 되고, 어, 미리 좀 생각을 해둬야겠죠. 누가 올라갈 것인가, 확률적으로 누가 높을까, 그런 것들. 자, 그리고 정책 측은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시장에서 일단 퓨리오사 키워드랑 세종시 이전 관련해서 사실 좀 광기 흐름까지 좀 이어지는 모습이었죠, 시장에서는. 그래서 뭐 퓨리오사 포바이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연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진짜 이번 대선 시즌 좋아요. 상지건설 막 십몇 연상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음, 막 진짜 이게 시간이 좀 좁아져서 저도 사실 이번 대선을 준비를 좀 제대로 못하기는 했거든요. 대선 테마를 제가 예전에 일반 영상이었나 멤버십에서나 좀 지나가면서 한번 얘기했던 게, 대선 테마 한 이천이십오 년, 어 뭐 중순이나 말부터 좀 준비할 것 같다. 이십칠 년이었으니까 원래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이 년 정도 앞두고서 관련해서 쭉 해서 기본적으로 한 세 배, 다섯 배 이렇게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이번에 변동이 생기면서, 어, 대선 시즌 기간이 짧아졌죠. 그러니까 종목들이 압축해서 엄청 세게 움직여요. 막 사만, 삼연상 그냥 가던 녀석이 와, 이 정도면 원래 일반 대선 사이클이면 가다가 이쯤이면 이제 조정 나와서 좀 쉬다가 뒤에 돌파하면서 이 차 시세 만들고 이런 건데, 이번에는 그냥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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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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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대선 사이클 좀 좁아져서 변동이 좀 생겼네, 테마 움직임 이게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대선 테마는 항상 우리나라 시장에서 엄청 중요한 테마이기도 합니다. 꼭 이번에 내가 잘 못 건드렸어, 수익 못 냈어, 복귀 엄청 하셔야 돼요. 대선 테마를 내가 진짜 나는 나중에도 무조건 안 할 거다 하시는 분은 상관이 없는데, 대선 테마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고정적으로 챙겨주는 강한 테마거든요. 오 년 시즌마다 이제 사이클 돌기 때문에 엄청 강한 테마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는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복귀를 많이 해두셔야 돼요. 이번에 좀 변동은 있지만. 자, 그래서 핵심이 이제 퓨리오사랑 세종시 관련 얘네들이 이제 오늘 좀 꺾였다라는 게 이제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이 계룡건설 어제 정지인 거 좀 체크를 못 해가지고 들고 갔고, 포바이포는 오늘 깨지만 팔려고 했거든요. 자동 이제 스탑 로스를 걸어놨는데 아, 깨지진 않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일 이제 뭐 갭이 좀 많이 뜰 것 같진 않아요, 솔직하게. 음, 나머지 관련주들이 힘이 빠졌기 때문에 갭은 좀 적지 않을까 싶은데, 중요한 건 시장에서 퓨리오사랑 개, 이 세종시 이전 여기에 돈이 엄청 쏠려 있었는데 그 테마들이 오늘 힘이 빠지면서 오늘 좀 신재생이나 다른 테마로 좀 분산된 건 있죠. 그래서 그런 테마에서 돈의 이동, 자, 유동성 자금이 A에서 B로 흘러가는구나. 어, 광기로 꽂혀 있다가 이런 자금은 갑자기 시장에서 이탈을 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시장에서 A가 어 A 막 미친 듯이 쏠리다가 A가 끝났네? 그럼 이거 그냥 돈 갑자기 다 인출해가지고 그러진 않거든요. A에서 B로 뭐 다른 테마, 야 이거 돈 예수금이 남는데 어디 좀 살 거 없나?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그게 오늘 이제 신재생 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돈의 순환은 또 좋죠. 시장에서 새로운 테마나 뭐 돈 쏠림 만들어 주다 보니까. 그래서 얘네가 뭐 그냥 죽을지는 모르지만 어 그냥 죽지 않을 종목도 보이기는 해요. 그래도 퓨리오사랑 이제 뭐 세종시 이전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뒤에 엮일 수 있는 정책들 계속 있죠. 그래도 일단 내일은 어 신재생 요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이재명 예비후보가 좀 생각하고 있는 대선 메인 정책 거의 그림이 그려졌거든요. 음, 다 같아요. 같은 틀이고 에이아이를 필두로 거기에다가 이제 다 지원해주는, 엮이는 키워드다 보니까 그거 내일 좀 신재생 에너지 쪽 이렇게 해서 좀 더 신경을 써볼 것 같습니다. 에너지 고속도로 송배전 이런 거랑 이제 신재생 태양광, 풍력. 태양광은 금양그린파워가 이제 좀 뒤에 갔고 SDN 이렇게 해서 제일 빠른 건 SDN이 제일 먼저 갔어요. 그 다음에 금양그린파워, S에너지 순으로 상을 갖고 이터닉스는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풍력은 뭐 대명에너지부터 유니슨, 동국에스엔씨, 씨에스 시리즈, 그 다음에 탄소, 중립 이런 것들, 데이터 센터도 뒤에 좀 엮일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정책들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일부러 안 지우는 거예요. 이거 좀 난잡해 보일 수 있는데 하나씩 좀 정리를 해보세요. 음. 이미 나왔던 거기도 하고 뒤에 또 돈이 될 수 있는 키워드도 있거든요. 이렇게 조만간 가상자산 관련 메시지 낼 것이다. 이런 거는 이제 핑거, 그 다음에 갤럭시아 에스엠 관련 주들, 얘네들이 그냥 안 무너지죠. 어, 보면은 오늘 십자도지를 또 만들면서 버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에 이제 이런 저항 구간, 지지 구간 슬쩍 이탈했다가 밑꼬리 달고 하잖아요. 이런 게 이제 뒤에 돈이 될 수 있는 이슈들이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뒤에 메인 자신의 이제 대선 흐름으로 사이클로 넘어가면은 메인 공약으로 삼을 수 있는 게 뭘까? 대선 공약으로 엮일 수 있는 게 뭘까? 그런 거는 만약에 이제 당선까지 이어지면은 당선 이후에 그 정권, 정부의, 정부의 정책으로 엮이겠죠. 그러면은 테마가 뒤에 더 확장될 수 있는 포인트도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런 흐름으로 왔다가 이번 시즌에는 원전이었잖아요. 막 우진엔텍이랑 이런 애들, 우진엔텍부터 해서 뭐 서전기전, 한전산업 이런 종목들 움직임이 엄청 셌어요. 그런 것들, 이런 사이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정책 관련해서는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뒤에 돈이 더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게 있고, 이십사일 어, 해가지고 일박 이일 일정으로 이재명 후보 전북, 광주, 전남 방문해서 정책 공약을 발표할 예정이다. 그럼 이런 지역 가서 정책 공약이 이전에 언급을 했거나 어, 큰 틀에서는 비슷하겠죠. 신, 그 신재생 에너지, 에너지 고속도로 이런 것들 엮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해서 뭐 또 지원 정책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태양광은 미국이 동남아 태양광 패널에 어, 처음에 저는 이거 삼백오십이 퍼센트인가 <laughs> 근데 삼천오백이십일 퍼센트더라고요. 잘못 봤나? 근데 중국 보조금 받았다. 그래서 미국이 중국 관련해서 태양광 때려주는 거는 우리나라 태양광들한테는 반사이익이긴 합니다. 우리나라가 예전에 오씨아이 같은 경우 태양광 엄청 잘 나갔거든요. 막 육십만 원, 오십만 원 이랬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밀린 게 중국이 시장 점유율을 가격, 가격, 가성비, 아, 가성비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여하튼 저가 물량으로 왔다가 어, 밀어버린 거죠. 우리나라 태양광 시장을. 그래서 뺏기고 뺏기고 하니까 실적이 밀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밀린 건데, 반대로 이제 중국에 대한 규제는 우리나라 태양광이 또 반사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 즉 지금 신재생 관련해서는 뭐 대선 공약으로도 엮일 수 있는 부분이고, 이번에 이십사일 방문 키워드에도 엮일 수 있고, 정책 같은 거를 좀 계속 엮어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미중 갈등에서도 쌓이고, 자, 그 다음에 에어컨 오만 대 전력 하루에 쓰는 챗지피티 에이아이 경쟁의 전력망 필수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세명전기가 전력망에서는 움직임이 가장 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나머지 넘기고, 재건 같은 경우 오늘 푸틴, 우크라이나와 직접 대화 표명, 종전 협상 새 국면 만나. 이게 진짜 뭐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부활절 맞아서 갑자기 삼십 시간 휴전을 하고, 종전 급한 트럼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러시아 영토 인정까지 고려. 요거는 내일 휴전 협상에서 뭐 얘기가 좀 나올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결국 트럼프도 한번 얘기를 했죠. 어, 니네 자꾸 그러면은 우리 중재 접는다. 정, 우리가 미국이 중재가 저, 미국이 중재를 안 하면은 니네들 더 피곤해질 텐데 전쟁 계속 할 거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집어삼킬 수 있냐? 그거 상황은 아니야. 그래도 밀리진 않아. 얘네가 훨씬 유리하죠. 그렇다고 해서 우크라이나를 그냥 집어삼켜서 전쟁을 끝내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단 말이에요. 왜? 뒤에서 이유가 나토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나토는 우크라이나가 뺏기는 걸 원치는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직접적으로 바로, 어, 지원하고, 그거는 분명히 부담스럽죠. 왜? 세계대전으로 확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를 집어삼킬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기본적으로 지금 힘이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뭐 밀어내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버티는 형국이죠. 지금 전쟁이 버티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양측이 둘 다 피곤하거든요. 러시아는 진짜 뭐 서방 국가가 신경을 안 쓴다고 하면은 뭐 자신들의 병력 다 투입하든 뭐든 해서 러-, 우크라이나 집어삼키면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안 되고, 우크라이나는 뺏긴 땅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고 하는데 뺏어오고 싶지만 밀어낼 수는 없어. 그래서 양측이 둘 다 지금 피곤할 겁니다.
그래서 뭐 결국에는 우크라이나는 뭐 땅 줄 거 주고, 그다음에 러시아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러시아 요구가 좀 중요하죠. 나토 가입하지 마라. 이것도 근데 서방 국가 나토는 당연히 어, 오케이 할 거예요. 뭐 이제 겉으로는 그거에 대해서 뭐 여지는 열어놓을 수 있는데 받을 거면 옛날에 진작 받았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뭐 러시아가 내세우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나토한테도 받아서 득이 안 돼요. 그래서 안 받는 부분이 있을 거고, 뒤에 우-, 그 뭐야 우크라이나 뺏은 땅 러시아 땅으로 귀속시켜라. 근데 그 땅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러 성향의 땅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그 땅을 돌려받아도 좀 골치예요. 음, 그래가지고 뭐 결국 협상이 좀 이어지나 싶기는 한데 오월 사우디 방문 이런 거랑 뭐 내일 해가지고 뭐 휴전 협상 같은 것들 좋게 키워드 좀 진행이 되나, 이제 슬슬 끝날 때 되기는 했죠. 트럼프가 계속 러시아한테 이제 신경 써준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게 뒤에서 어느 정도 좀 오고 가고 하면서 뒤에는 이제 좀 휴전 키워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대동기어가 그래도 멋지게 어, 일정 구간 딱 들어와서 어, 오늘부로 이제 삼십 퍼센트 나오기는 했는데 뒤에 액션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갑자기 딱 하고 뭐 튀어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뭐 바이오 개별 이슈들이 있고, 어, 그래서 내일 보면은 어, 갑자기 한화엔진이 탁 하고 튀네요. 한화 시리즈도 요즘 잘 버티기는 하거든요. 뭐 조선 키워드도 있고 해서 무너지진 않는데 잘 버텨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방산 쪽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신고가죠. 현대로템도 신고가 주변에서 어슬렁하고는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봐두시면 좋고, 어, 내일 일단 볼 거는 신재생 에너지 쪽인 것 같아요. 어, 퓨리오사랑 세종시 이런 게 이제 좀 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늘 일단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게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이쪽으로 돈이 더 이어질 수 있고, 거기다 이십사일 정책 관련해서도 또 그 방문, 지역 방문에서 정책 공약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태양광, 풍력, 그 다음에 에너지 고속도로, 그 다음에 재건은 일정이 정해져 있진 않지만 이번 주 뭐 광물협정이랑 그 다음에 뭐 내일 해가지고 그런 협상에서 뭐 좀 진척되는 내용 나오나 정상회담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들, 그 다음에 인맥주는 한덕수, 김문수, 어, 요 정도 위주로 좀 볼 것 같아요. 홍준표, 한동훈은 뒤에 좀 생각을 해볼 부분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관세 협상이랑 나머지 개별주 장세 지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